여러분 반갑습니다. JJ 리더입니다. 금일 2022년 2월 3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 반등에 좀 성공을 했습니다. 연휴 기간을 마치고 미국 시장이 좀 반등에 강하게 성공을 해주면서 우리 시장도 좀 기대감이 생겼죠. 그래서 오늘 플러스를 만들고 양봉을 만들어주긴 했습니다만 뭔가 조금은 아쉬운 그런 시장 반등의 모습입니다. 조금 더 몸통이 긴 강한 양봉을 만들어주는 그런 시장 반등이었으면 좀 더 좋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굉장히 큰 시장이었고요. 자, 바로 오늘 시장 특징주 살펴보고 우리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한 종목 대응을 좀 했는데요. 좀 아쉬운 종목이었어요. 충분히 좀 수익을 낼 수 있었을 종목인데 손절을 좀 했고요. 자, 휴마시스 대응을 했습니다. 휴마시스 완전 신고가로 들어갔고 최근에 연휴 전에서부터 이 진단키트 관련주들만 계속 움직이는 시장이었고 또 확진자 수가 2만 명대를 넘어가면서 오늘도 또 진단키트주들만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죠. 휴마시스가 오늘 좀 강하게 상승을 해줄 거라고 기대는 하고 있었고 또 생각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대응을 하려고 계속 좀 주시를 했었는데, 자, 여기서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돌파를 했죠. 장 초반에는 갭 띄웠다가 아래쪽으로 좀 흔들었고요. 자, 흔들고 나서 이렇게 이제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서 제가 이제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 돌파봉의 저가를 이탈을 시키면서 이렇게 밀어버렸죠. 그래서 제가 원칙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제 바로 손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자, 그랬더니 결국에는 다시 이제 이런 자리 돌파를 하면서 날아갔죠. 그래서 여기서는 또 대응을 못했습니다. 조금 이제 높아지는 부분이 있었고 퍼센테이지가 여기서 18%가 상승이 나오는 구간이고, 그러니까 가격대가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어제 또 상한가에 들어갔던 위치였기 때문에 여기서 따라붙기가 이제 쉽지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왔다면 좋았을 건데, 최근에 이 종목들의 움직임이 이 하락장에서 굉장히 좀 까다로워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돌파 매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아래쪽으로 좀 흔들고 물량을 털면서 가는 그런 유형들이 많아졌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쉽지가 않은 거죠, 이제 대응하기가. 그래서 휴마시스를 오늘 좀 돌파 매매 대응을 했다가 여기서 이제 물량을 털려서 결국에는 이 슈팅 구간을 수익을 내질 못했습니다. 좀 여기서 어차피 갈 거면 이렇게 흔들지 않고 가면은 수익을 잘 낼 수 종목인데 지금 세력들의 움직임들이 그렇게 쉽게 수익을 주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종목 이제 손절을 하고 나서 제가 진단키트 관련주도 계속 주시하고 있었는데요. 피에이치씨 같은 경우도 보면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계속 좀 주시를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요런 자리를 이탈을 시키지 않고 계속 갭을 띄워놓고 그 위에서 마감을 시키고 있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오늘 이제 요런 꼬리 자리 돌파할 때 사실 제가 좀 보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 종목도 보면 요렇게 이제 아침에 고점을 만들던 자리 있잖아요. 자, 요런 자리를 여기서 돌파를 하고, 자, 요 자리에서 돌파를 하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깊게 흔든다라는 거죠. 물론 저점까지 이탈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 종목으로 만약에 대응을 했다면 흔드는 구간이 있긴 했습니다만 수익을 충분히 또 낼 수 있었을 종목인데, 저는 이제 이렇게 흔드는 걸 보고 아, 쉽지가 않구나, 세력들의 움직임이 쉽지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종목도 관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상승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 대응을 하고 하진 않았고, 왜냐면 앞에서 이제 제가 휴마시스 손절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이제 충분히 또 아래쪽으로 흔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 거죠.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대장주로 움직인 에스디바이오센서가 결국에는 앞에 두 종목들의 움직임을 좀 보고서 이 종목도 흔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이제 봤는데, 이 종목은 여기서 이제 바로 돌파 이후에 흔들지 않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대응을 했어야 되는데 이 트라우마가 이제 생기는 거죠, 자꾸. 그래서 이 종목으로 제가 대응을 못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을 또 창출을 하질 못했습니다. 자, 휴마시스로 수익을 잘 냈다면 아마 에스디바이오센서 같은 경우도 대응을 좀 적극적으로 해서 이 구간을 또 수익을 잘 냈었을 가능성이 높겠죠. 12.3%가 단기에 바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근데 이제 휴마시스에서 한번 이제 털렸기 때문에 소심해진다 그래야 될까요? 예, 그런 마인드가 이제 돼버린 거죠. 그래서 대응을 못하고 상승이 나오는 걸 좀 바라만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이제 후발 대장주로 좀 치고 가는 모습이었고요. 자, 바로 시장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디바이오센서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상장 이후에 요런 이제 고점 자리를 완벽하게 뚫어내면서 완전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 거래대금이 무려 9,500억이 넘게 터졌고요. 거래대금 또한 시장 대장주의 면모를 좀 보여주고 있죠. 분봉상 움직임도 좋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대응했어야 될 자리인데 제가 이제 대응을 못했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봉상 움직임도 굉장히 탄탄하게 움직였고, 상한가도 여기서 살짝 흔들긴 했습니다만 장 막판에 상한가 또 강력하게 굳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완전 신고가 영역에 분봉상 흐름 좋고, 또 최근에 이제 확진자의 급증으로 인한 시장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 종목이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괜찮기 때문에 이 종목은 내일 움직임 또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으로 보입니다. 자, 휴마시스도 이제 강한 종목으로 좀 만들어졌죠. 자, 그렇지만 이 종목은 가격상으로 굉장히 부담스러운 위치입니다. 그래서 강한 종목으로 만들어지긴 했습니다만 좀 부담스러운 위치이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더라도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피에이치씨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긴 한데요. 나쁘지 않은 모습이긴 한데 앞에 이제 매물대들이 너무 강력하게 존재를 하는 위치라 그래서 이 종목은 좀 관심 있게 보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으로 일동제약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동제약도 또 상한가를 찍으면서 전고점을 또 돌파를 했어요. 참 대단합니다. 굉장히 높게 상승이 나와서 이 종목도 가격적으로 엄청나게 부담이 되는 위치입니다. 뭐 10,000원대에서 단기에 40,000원대까지 급등을 했다가 요렇게 이제 위아래로 크게 진폭을 주면서 오늘 또 이슈를 달고 전고점을 뚫고 가는 자리입니다. 굉장히 강한 모습이죠. 자, 오늘 경구용 치료제 일본 임상에서 효능을 확인했다라는 이슈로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이에요. 일단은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를 하는 자리라 좋아 보입니다. 분봉상의 움직임도 깔끔했죠. 자, 요렇게 이제 한 차례 흔들고 고점자리 돌파를 하면서 조정 구간 별로 주지 않고 상한가에 또 강하게 굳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모습도 나쁘지 않아요. 가격적인 부분만 좀 부담이 되는 거죠, 위치가. 그래서 일동제약도 내일 좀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sm c&c가 또 상한가에 들어갔는데요. 자, 이 종목은 계속해서 이제 인수 이슈로 계속 이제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 들어갔다 하락했다, 상한가 들어갔다 하락했다 하는 모습인데, 일봉상의 위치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재료는 뭐 계속 알고 있는 내용이죠. CJ ENM이 넷마블 지분을 팔아서 SM 인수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좀 보도가 되면서 바로 좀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이고, 상한가 굉장히 급하게 들어갔죠. 뉴스 나오자마자 이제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별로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계속해서 뭐 반복되는 이슈로 움직이는 종목이고, 일봉상 위치 별로고 하락 추세에서 매물대에 갇혀 있는 자리고, 이런 것들로 봤을 때 별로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살펴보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sm life design도 같은 이슈로 움직인 종목이고 똑같죠. 하락 추세의 역배열 구간에서 거래량 없이 단순 이슈로 좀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이라 두 종목 같이 좀 살펴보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외에는 사실 오늘 뭐 강하게 시장을 주도하는 그런 섹터의 종목들은 거의 없었어요. 그냥 낙폭과대 반등 구간으로 좀 자율반등에 의해서 상승이 나오는 부분이었지, 진단키트 관련주들을 제외한다면 사실 시장 주도주, 주도 섹터는 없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철저히 좀 기술적 반등 구간의 관점으로 좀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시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양봉으로 좀 만들어지긴 했어요. 코스피 시장도 양봉으로 좀 만들어지긴 했는데, 굉장히 아쉬운 모습입니다. 좀 이렇게 몸통이 만들어지는 이런 양봉 캔들로 좀 마감이 됐어야 추가적인 상승을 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봐야 되는데, 윗꼬리가 달리면서 양봉으로 만들어지긴 했지만 좀 아쉬운 부분이 좀 많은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5일선을 좀 안착을 했죠. 이런 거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5일선을 안착을 했고 이틀 전에 만들어졌던 이런 음봉을 다 잡아먹었죠. 이틀간에 만들어진 캔들로. 그렇다면 일단은 상승 반전의 어떤 캔들은 완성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 반등 폭을 보면 굉장히 반등이 강하게 나왔어요. 자, 요렇게 좀 살펴보면, 자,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다우 같은 경우 거의 뭐 하락분의 50%를 넘게 반등을 했거든요. 자, 요렇게 이제 보면 단기 하락폭 대비 50%를 넘어서 61.8% 구간도 반등을 그 이상 해줬기 때문에 충분히 강한 반등을 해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반등 목표치 이 121선 정도까지 오면은 굉장히 좋은 반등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미국 시장에 대한 분석 내용이 또 있죠. 또 나스닥 같은 경우도 보면 이곳에서부터 이제 하락분을 좀 보자면, 자, 요렇게 이제 하락분인데 여기서 이제 반등 구간을 보면 38.2% 구간을 넘어서 거의 50% 구간 가까운 자리까지 이제 반등 시도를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제가 14,500 정도 반등을 해주면 그래도 할도리는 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4,500포인트 찍고서 이제 음봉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충분히 이제 반등을 할 만큼은 해준 겁니다. 이제 다만 우리 시장이 이 연휴 구간에 들어가면서, 연휴 기간에 들어가면서 미국 시장과 더불어 이 반등의 어떤 폭을 좀 강하게 만들어줬어야 될 부분을 같이 이제 좀 동행을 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최소한 2800포인트 정도까지 반등을 해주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연휴 기간 때문에 이제 그 좋은 반등의 이제 상승분을 같이 동행을 못했다라는 부분. 그래서 만약에 미국 시장이 오늘이나 내일 정도 또 이제 살짝 조정 구간에 들어간다면 우리 시장은 더 강한 반등을 하지를 못하고 여기서 좀 쉬어가는 모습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아쉽다라는 거죠, 그 부분이. 그래서 오늘 갭을 띄워놓고 조금 위로 강하게 양봉을 뽑아줬다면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었는데 윗꼬리를 달면서 조금 아쉬운 모습이 만들어졌다라는 부분이 개인적으로 좀 많이 좀 아쉬운 그런 시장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 코스닥 시장은 조금은 낫는데 뭐 별반 차이는 없습니다. 코스닥 시장도 5일선을 안착을 하는 양봉이 만들어졌고 이틀에 걸쳐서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 음봉 캔들을 다 이제 잡아먹고 그 위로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양호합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도 충분히 뭐 조금 더 상승의 여력은 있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 미국 시장의 영향을 또 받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만들어질지는 조금 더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반등을 좀 더 강하게 해준다면 920포인트 정도 자리, 이런 무너진 저점 라인까지는 좀 반등에 성공을 하지 않을까라는 이제 기대를 해볼 수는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5일선을 돌려 세우고 뭐 하루 이틀 뭐 미국이 조금 미국 시장이 쉬어가는 모습이 만들어지고 우리 시장도 약간의 이제 쉬어가는 모습이 만들어지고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면 920포인트, 좀 더 강하게 반등을 한다면 950포인트까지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자, 이번 반등 구간에서 추세적으로 뭐 위로 치고 올라가서 강하게 치고 올라가서 이 하락 추세를 다시 이제 반전시키고 뭐 이런 시장이 만들어지는 거는 기대를 하긴 어렵다라고 봐야 됩니다. 현재는 철저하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된 하락 추세의 시장 모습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구간으로 대응을 해야지 여기서 뭐 크게 욕심을 부린다? 이거는 맞지 않는 대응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대 목표치를 뭐 2800에서 2800 뭐 한 4, 50 정도까지 잡는다고 봤을 때 그 정도 구간까지 시장 반등이 나온다면 뭐 시장 상황이 또 좋아져서 뭐 호재거리 뉴스들이 좀 나오고 한다면 좀 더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 구간까지 반등이 나온다면 물량을 어느 정도 좀 줄이면서 그 다음 시장을 좀 대비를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돼요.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온다면 이렇게 이제 쌍바닥을 만들 것을 기대를 하면서 요런 구간에서 다시 공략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한다거나 아니면 손실분을 최대한 또 줄여주는 그런 시장 대응이 맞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장 구간은 큰 호재거리가 없는 시장이고 또 주도 섹터라든가 주도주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는 시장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맞는 시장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반등 구간은 뭐 추세 전환이라든가 강한 반등 구간을 만들어서 뭐 상승을 막 그냥 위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시장의 모습은 좀 기대하기 어렵다라는 부분을 좀 염두에 두고 시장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미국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연휴 기간에 좀 저가 매수세와 더불어 이 낙폭과대 구간에 대한 이제 기술적 반등 구간의 모습으로 반등이 나온 것이지, 그리고 기업들의 이제 좀 실적이 호조세를 보였던 부분은 좀 있었지만 그 외의 내용들은 거의 호재 뉴스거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도 낙폭과대에 의한 기술적 반등 구간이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자, 그런 구간으로 인식을 하고 이번 시장을 대응을 해야 될 것으로 좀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고 시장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또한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JJ 리더였습니다.